안녕하세요. 오늘은 SCC 베이스볼 카드 2018 KBO리그 레귤러컬렉션 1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희귀한 카드는 사인 autograph 카드입니다. 요거 반드시 뽑아야 됩니다. 지금부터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은 30팩 들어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팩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주현, 최재훈, 황윤호, 김주찬, 홀로카드 이용찬. 홀로가 굉장히 멋있네요. 김동준, 장진혁, 강용구, 구자욱! 제가 좋아하는 선수 나왔네요. 삼성의 구자욱. 심재민 홀로카드. 이보근, 정수민, 나지완, 홀로카드 임창민, 조덕길, 김혜성, 이민호, 민병헌, 홀로카드 한승혁. 삼성의 김성훈 나왔네요. 김성훈 요즘에 잘하고 있죠. 장진혁, 박세혁, 오재일, 홀로카드 사인카드네요. 장원준입니다. 요건 친필 사인카드가 아니고 인쇄 사인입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홀로가 굉장히 멋있고요. 인쇄 사인이 박혀 있습니다. 장원준 나왔고요. 전유수, 박상원, 국해성, 박건우, 김상수 홀로카드.
정영일, 홍성용, 이진영. 이번에도 인쇄 사인카드, 사인 시그너처입니다. LG의 4번 타자 최은성입니다. 임현준, 류희훈, 김정후, 김광현, SK의 에이스 투수 김광현입니다. 홀로카드 이재하, 이지영 삼성의 포수, 강민호 백업 포수입니다. 홍성용, 손시헌, 오재원, 윤성빈 루키 카드네요. 루키 카드도 귀합니다. 2018년에 데뷔한 루키입니다. 김재현, 홍성용, 배재환, 허정협, 홀로카드 정우람입니다. 한화이글스의 마무리죠. 정우람. 한기주, 요즘에 한기주 나오지 않네요. 이상화, 이상호, 박용택, LG에서 굉장히 오래 뛰고 있는 박용택입니다. 요즘에도 잘하고 있죠. 정찬헌, LG의 마무리 투수입니다. 홀로카드. 이형종, 지성준, 서동욱, 임찬규 홀로카드. LG에서 굉장히 잘 던지고 있죠. 최영진, 요즘에 최영진 잘하고 있습니다. 박세혁, 김선빈, 임창민 홀로카드. 김승현, 김성욱, 정근우, 루키카드 김혜성입니다.
김승현, 김세진, 이영하, 신본기, 한승혁 홀로카드, 최영진, 엄상백, 이재율, 윤석민, 고우석 루키카드, 정주현, 이해창, 이재율, 구자욱, 그리고 시그너처 사인카드 신재영입니다. 김성훈, 이해창, 양종민, 김민성, 정우람 홀로카드, 윤진호, 장성우, 장성우 뒤에 손시헌, 나지환, 김헌곤 사인 시그너처입니다. 김성민, 정경훈, 최정민, 이태근, 금민철, 이지영, 장성우, 류지혁, 박한이, 심재민, 정상호, 신병률, 노진혁, 민병헌, 시그너처 사인카드 한현민, 전유수, 이상화, 허경민, 오지환, 사인 시그너처 손승락, 롯데 마무리, 서진용, 엄상백, 양종민, 이용규, 사인 시그너처 박승우, 김동준, 장민재, 박광열, 박건우, 사인 시그너처 박치구, 이지영, 정은원, 이영하, 박한이, 사인 시그너처 문규현, 김선기, 오선진, 노성호, 최항, 이재학 홀로카드, 최영진, 김혜성, 이정후, 김주찬, 사인 시그너처 김대현, 조덕길, 오태곤, 이형아, 전준우, 사인 시그너처 한현민. 마지막 팩입니다. 이보근, 전민수, 박세혁, 최형우, 사인 시그너처 노수광. 다 깠습니다. 자, 뒷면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쉽지만 선수들이 사인한 친필 사인 카드는 뽑지 못했습니다. 야구장 가서 카드에 직접 사인 받도록 하겠습니다.